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꼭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 삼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으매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오늘 요한 삼서에는 세 명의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이 세 사람의 특성을 보면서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부분이 뭘까, 우리가 절대로 본받지 말아야 되는 부분이 뭘까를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일 절에 보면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가이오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사도 요한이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가이오라는 사람을.
근데 이 사람이 왜 그렇게 참 아름다운 사람이냐? 네, 두 가지 이유인데요. 삼 절에 보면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그렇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늘 하나님 말씀이 진리라고 여기고 그것이 표대가 되어서 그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어, 사도 요한이 너무너무 아름답게 보는 거죠. 바로 이것을 우리가 본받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에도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는 사람이고 그것이 저 사람의 기준이 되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구나. 예, 바로 그것이 크리스찬이에요. 바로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 그래서 사 절에 보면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그렇죠. 예. 진리 안에서 거하고 살아가는 것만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위에 있는 사람을, 믿음의 형제들을 기쁘게 하는 일은 없어요. 예, 바로 기쁨을 주는, 그러한 기쁨을 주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또 이 가이오의 좋은 점이 뭐냐 하면 오 절에 사랑하는 자여 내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자랑을 너의 사랑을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가이오가 잘한 게 뭐냐면 나그네 대접을 잘해요. 나그네 대접을. 그러니까 구제하는 것, 이웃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 이런 걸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와서 전해주는 거예요. 사도 요한에게. 거기에 가, 가이오라는 사람이 있는데 어, 그 사람 참 우리도 대접받았어요. 그 사람한테. 우리도 신세졌어요. 우리도 사랑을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요한이 이 사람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아름다웠을까요? 그렇죠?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리고 칠 절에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니까 주의 일을 하러 나가는데 어떤 사례를 받지 않고 수고하니까 가이오가 오히려 그, 오히려 그들을 섬, 섬기고 서포트하고 예, 대준 거예요. 예, 바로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사도 요한이 이 사람을 축복합니다. 뭐라고 축복하냐면 이 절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구절인데요. 사랑하는 자야, 사랑하는 자야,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렇죠? 네 영혼만 잘 되는 게 아니라 네가 하는 모든 일이 잘 되길 원한다. 네가 사업을 하면 잘 되길 원하고 장사를 하면 잘 되길 원하고, 그렇죠? 모든 일, 모든 일이 다 잘 돼요. 왜요? 이 사람에게 물질적인 축복을 줘야 이 사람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이 사랑을 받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 공식이 있는 거예요. 나그네 대접하기를 좋아하고 베풀기를 좋아하고, 예? 주의 일, 일에, 일에 이렇게 힘쓰는 사람은요, 예? 하나님이 채워주셔야만 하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축복을 하는 거죠. 그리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두 가지의 강건이죠. 건강도 해야 그 일을 할 거 아니에요. 육체적인 건강도, 그리고 영적인 건강. 예. 그래서 바로 그 일을 하는 사람에게 사도 요한이 이 축복의 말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 축복의 말씀이, 예, 새해 이 말씀을 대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이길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이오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근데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구 절에 보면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여기 보면 어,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이 있어요. 디오드레베. 근데 이 사람의 문제가 뭐냐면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으뜸되기를 좋아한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아마 교회 리더였을 거예요. 근데 교회 리더로 있으면서 이 사람 스스로는 그 리더를 어, 힘의 자리로 생각합니다. 예. 어떤 파워를 행사하는 자리로 생각을 해요. 그리고 자기 스스로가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교회 직분이라는 건요, 봉사직이거든요. 섬김의 자리예요. 섬김의 자리예요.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섬기기 위해서 행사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파워로 여기고 내 뜻을 이루는 자리, 내 방식대로 하기 위해서 그런 자리에 오르는 사람은 교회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바로 이 사람이 그거예요. 이 사람이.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사도 요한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맞이하지 않아요. 왜냐면 자기 뜻대로 내 교회라고 생각하면서 <laughs> 사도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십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뭐냐면 이가 행한 일이 뭐냐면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해요. 하나님의 종들을 비방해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오히려 비방해요. 교회에서 교회에서 비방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를 맞아들이지도 않아요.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 그 교회로 가면 맞아들이지도 않고 나가라 그래요. 배척해요. 그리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아요. 오히려 그들을 맞아들이려고 하면 오히려 맞아들이려고 하는 그 사람들마저 내쫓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교회 리더가 누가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내일 주일 설교에, 내일 주일 설교에 아나니아와 삽비라에 대한 그 말씀을 전하거든요. 왜 하나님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죽이실 수밖에 없었는지가 바로 이런 것들이 한 가지 예예요. 예. 아나니아 삽비라가 자칫 잘못하면 자기 재산을 다 팔아서 쓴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교회에서 리더가 될 거거든요. 근데 그런 자들이 리더가 되면 딱 이 꼴이 나는 거예요. 파워라고 여겨요. 자신에게 주어진 어떤 지위가 파워라고 여기고 자기 뜻대로, 자기 맘대로, 자기 방식대로, 예? 그걸 엑서사이즈 하는 거죠. 그리고 사람을 내어쫓고 대접도 안 하고, 예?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자기만 옳은 척, 예? 자기만 잘난 척. 예. 바로 교회가 가장 힘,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그 모습을 지금 얘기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혹시 우리에게는 조금이라도 데오드레베 같은 그런 모습이 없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파워의 자리가 아니라 섬김의 자리, 예, 바로 그 자리에 있는 것임을, 그리고 우리가 섬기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나온 사람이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에요. 십이 절에 보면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서도 증언을 받았으면 우리도 증언하노니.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어떤 일을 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추천을 받는 사람이에요. 아, 그 사람, 예? 뭇사람에게도, 그 사람 모르는 사람도 그 사람을 보면, 아, 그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야. 저 사람은 맞아. 저 사람 믿는 사람 맞지. 예. 뭐냐면 아마도 가이오처럼 다른 사람을 세워주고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예, 막 그랬을 거예요. 하여튼 이 사람은 칭찬만, 그리고 진리 가운데서도 증거를 받았으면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추천하는 거야, 이 사람을. 야, 이 사람 좋아. 여러분들, 우리 바로 그런 우리들이 원하기, 우리들의 모습이길 원합니다. 누군가 우리를 보면서 아, 저 사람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원합니다. 정말 이번 일월 달에 성화의 소망을 갖는 우리들에게 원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말 가이오처럼 데메드리오처럼 예, 성화의 모습을 통해 예수님 닮은 삶을 살아가는 그것이 우리의 소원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도 추천받는 사람을 원합니다. 우리도 진리의 길에서 서가지를 원하는, 우리도 남을 베풀며 남을 더 많이 사랑하고 바로 그런 삶을 살길 원합니다. 직분의 자리에서 정말 섬김을 통해서 충성할 수 있는 우리들 되길 원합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의 소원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가이오처럼 진리 가운데 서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늘 남에게 베풀고 남을 세워주고 남을 도와주며 바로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것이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디오드레베처럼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맡았다고 해서 그것이 파워의 자리가 아니라 내 뜻을 이루는 자리가 아니라 정말 섬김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을 비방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을 받아주고 다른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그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충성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늘 추천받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사람에게 또 하나님에게 칭찬받고 인정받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계속되는 기도 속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